하늘이라 하는 힘센 자가 이성을 가진 인간의 마음을 움직여서 부추겨서 이렇게 저렇게 농락을 하는데, 이목구비 감각으로 그렇게 말하자면 도구를 삼아서 사람의 마음을 부추기고 이렇게 해서 요동을 시킨다, 이런 말씀이야. 이목구비 감각 중에서 특히 시청, 시각감과 시청감, 이걸 갖고서 인간의 마음을 부추겨서 농락을 하게 되는 것이거든. 그렇게 해서 자기 의도대로 사람들을 말하자면 꼭두각시나 장기짝이나 바둑알로 삼아서 말하자면 자기 의도대로 그 판세를 움직이게 된다, 이런 말씀이야. 그런 것도 모르고 인간들은 어, 의시되면서 뻐기고 어, 자기들이 잘난 채 잘나서 그런 줄 안다. 그래서 뭔가에 이렇게 이익이 있고 불리하고 이런 걸 논하게 되며 어깨에 힘을 주게 되고 의시되며 뻐기며 승리한 자는 승리에 조치돼서 우쭐대고 패배한 자들은 풀죽어 한다. 이런 말씀이지. 예. 이것도 지금 편파적으로 한쪽으로 치우친 강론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하늘이라 하는 힘센 자가 또 뭐 어디 있겠느냐. 인간들이 그렇게 없는 것을 허상으로 세우고 거기를 빙자를 삼아서 이러쿵저러쿵 여러 가지 논리를 전개하게 된다. 이런 뜻이요. 자기들이 하고서 하늘이라 하는 우상을 허성적 존재를 만들어서 거기 빙자해서 어, 세상은 하늘이 움직인다. 무슨 힘센 자가 움직인다. 그리고 스스로를 비하 낮춰가지고 아주 장기 쪽이니 바둑알이니 허수아비니 꼭두각시니 괴뢰니 이렇게 또 볼품없는 것으로 스스로들을 만들어 놓고 있, 있기도 하다. 이런 말씀이. 그러니까 양쪽을 들어서 말해야 되는 거예요. 시소가 되면 안 돼. 한쪽을 들어서 한쪽 편을 들어서 말하면 안 돼. 무슨 논리 전개를 하든지 양쪽이 균형을 잡아서 양쪽을 균형을 잡아서 말하자면 아, 이론을 전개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 그러니까 하늘이라는 것도 별것 아니고 어, 스스로들 그렇게 말하자면 하늘을 빙자할 것도 없고 무슨 하늘이라 이래 하고서 자기네들 장기적으로 생각할 것도 없다. 이런 말씀이지. 그 오직 슬기로운 자만이 이 세상을 쥐락펴락하는 것이야. 와일드하기도 해야 되겠지만은 파워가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지. 파워란 무엇이요? 깨트리는 힘만이요. 아, 그것을 보고서 어, 능력 있는 것으로 인정받아서 그 사람한테 무언가 힘을 실어주고서 어, 자기네들한테 그 힘을 실어준 자들한테 뭐, 무언가 혜택이 돌아올 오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음, 말하자면 어, 머리를 쓰는 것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 세상에 움직이는 것은 무슨 힘센 자가 움직인다는 것만도 아니고 또 그렇게 자기네들이 잘나서 어깨에 힘줄 것도 없다. 언젠가는 다 아, 승패가 흥망성쇠가 있어서 항상 그렇게 이기는 자가 계속 이기는 수는 없는 것이야. 물론 그런 것도 있다 할런지 모르지만 경기나 게임의 승패 겨루기에는 힘을 갖고 논하는 것에는 무슨 덕으로 뭐 용서한다 이런 것도 다 하나의 말하자면 작전과 전술이지. 그렇지만 그렇게 힘을 갖고 논하는 것에는 항상 승패가 따르기 마련이다 이런 말씀이야. 음, 이번에도 무슨 뭐 자기네들 선거 같은 거 이런 거 해가지고 게임 같은 거 해서 승리했다고 승리에 도취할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다 보면은 자연적 밉상을 받게 돼, 즉 항용유해가 된다 이런 말씀이요. 그럼 도도하고 거만하게 보이면 그 다음엔 또 매, 매를 맞지 않겠어? 아, 그러니까 얼마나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알딸수록 얼마나 그렇게 국민들한테 겸손하게 보여주느냐, 또 일하는 행위를 그렇게 밉상밟지 않고 겸손하게 해서 또 대찰 적엔 대차서 파워 있을 땐 파워 있게 나가서 무언가 일을 똑부러지게 하느냐, 이런 걸 봐가지고 국민들이 다 시각감, 시청각감으로 다 느껴서 판결하게 되는 것 아니야? 아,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보면 그렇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오늘의 패배는 말하자면 오늘의 에, 패배는 내일의 성공의 어머니라고. 패배할 것 같다고 했다고 풀 죽을 것도 없고 승리했다고 승리에 도취할 것도 없어. 어. 인간들이 어찌 보면 그렇게 참 어, 하늘이 움직이는 부추기고 마음을 부추기고 하는 그런 장기 쪽 바둑 아래 아, 불과할 수도 있긴 하지만은 또 그렇다고 거기 그렇게 허상을 세워놓고 거기 말이야 빙자할 것도 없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얼마나 일 처리들을 잘하느냐. 일을 잘함으로 인해서 그 능력을 인정받을 생각을 해야 되지. 뭔가 힘자랑하고 그렇게 뭐 간교한 교활한 머리를 굴려가지고 인정받을 생각을 하면 아무래도 좋게만 보여지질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뭐 조속지변이라 그러잖아. 아, 먼저 번엔 말하자면 민주당이 크게 이겼다가 이번엔 아주 크게 대패하자 하고 말잖아. 아, 대패하고 말잖아. 이렇게 다 그것도 사람의 마음을 그렇게 이렇게 이리저리 부추기면서 보는 눈으로 하여금 부추겨가지고서 그렇게 만들어 놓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롱농락하는 거, 힘센 놈이 우롱농락하는 것을 또 이렇게 보여지기도 한다. 이야. 힘센 놈은 또 하늘이라는 건 아니야. 아. 예, 여기까지 이렇게 또 횡설수설의 강론을 한번 펼쳐봤습니다. 그러니까 힘센 자의 우롱농락, 부추긴, 마음 부추긴 우롱농락에 놀아나는 바보들이 되지 말라. 또 그렇게 허상을 세워놓고 거기 의탁해서 스스로들 낮춰 비하해가지고서 그런 볼품없는 음, 스스로를 만들지 말라. 아, 이런 말씀이야. 아, 항상 떳떳해야 된다. 무슨 일을 했던간 누구를 지지했던간 아, 자신들은 떳떳해야지 무슨 낮춰서 비하할 그런 존재들이 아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누구한테 의탁하거나 어, 빙자하거나 이럴 것도 아니고. 예, 이번엔 여기까지 이렇게 이러쿵저러쿵 말 같지 않은 음, 강론을 횡설수설해 봤습니다.